레노버 요가북 나인아이 사용자라면 반드시 고려해야 할 최고의 액정보호 필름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무반사와 반사감소 기능이 탁월하여 화면이 눈부심 없이 선명하게 보여지며 지문 방지와 스크래치 방지 기능이 더해져 깨끗한 화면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특수점착제와 접착옷으로 쉽게 부착하면서도 기포 발생이 적어 설치가 간편하며 외부 흠집과 스크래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저반사 코팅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무광택 처리로 화면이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 리뷰에서도 기포가 생기지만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아 신뢰를 더하며 매월 이십오일 특별 쿠폰과 사은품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필름은 화면 보호와 동시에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